깨운다.
석양이 진다. <laughs> 미안하다.
정정당당한 승부가 무슨.
다섯 번째 황금무기 이제 투표한 거 반, 반년 정도가 지났더라고요. 보-, 결과를 보는데 다 동점이길래 이제 디스코드 말해드렸는데 음, 한 표로 하기에는 애매하니까 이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. 디바, 호그, 자리야 중에 고를 건데 어, 저는 자리야를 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막상 누르기가 되게, 누르기가 되게 무섭다 이거. 크니까 자리야 황금무기 크니까. 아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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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샀다. 아, 자리야 황금무기 샀다. 이제 사-, 황금무기를 삼천 포인트 더 남았잖아요. 이거는 제가 얘도 투표를 받을까? 딜러 중에서. 자, 딜러 투표, 길-, 딜러 황금무기 투표, 겐지, 겐지 황금무기, 그리고 트레이서 중에 하나 투표하시면 되겠습니다. 투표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제 I 버튼 누르시면 이제 제가 투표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, 놓을 테니까 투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황금무기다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<laughs> 어, 번쩍번쩍하다. 자리야 잘 하지도 못하는. 마대하러 갑시다.